아, 쫀 거 아니에요. 쫀 거 아니야. 누구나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 옆으로 살짝 가서 그렇지. 올라가고. 좋았다, 좋았다. 가서 올라간 상태에서 저장하는 거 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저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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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해. 정신 차리고. 오케이. 야, 이거 뻔하지. 이거 땡기는 거네. 아니네요. 지금! 나이스! 아, 역시 이거 다 올라가는 거다. 누가 봐도. 그렇지, 그렇지. 여기 딱 길 있네. 좀 더 올라간 상태에서 하나, 아, 더 올라가고 좀만 더 올라갈까? 아, 위에 길 있네. 나이스. 여기 넘어가서 레버를 해줘야 되는데 거리가 상당하고 왼쪽에 뭔가 길이 있는데 아무것도. 여기로 내려가겠다. 준비 시작! 나이스! 나 죽는 줄 알았어. 아, 나이스. 낙사 개념은 별로 없나봐. 높은 데서 떨어져서 살긴 사네. 오케이. 난 죽은 줄 알았어요. 순간 액체된 줄. <laughs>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이건 뭐야 도대체. 지금 가야 돼! 아니 근데 억울하네. 저기 중간에 저장하지 않았나? 아, 다른 구간이었나 거기? 아니 정말로 누가 봐도 올라가는 것처럼 해놨는데 누구든지 여기서 죽었을 거야. 나만 죽은 거 같지? 아니에요. 다 죽었어요 여기서 분명. 여기 저장됐구만. 올라가. 준비 시작! 나이스! 와, 나 떨어졌으면 진짜 게임 끌 뻔했다. 나이스. 가자.
지금! 오케이, 좋아요. 아까보다 덜 아프게 갔어요. 좋아, 좋아. 가자. 자, 이제 우리는 여기서 살짝 파악할 필요가 있어. 이 레버는 무슨 용도인지. 가만히 매달려 일단. Not yet, not yet. 아, 뭐야, 이거 움직이잖아. 야, 나 잘 봐. 이거 원리 알았어. 지금이에요. Nice! It's perfect. You got it? 오케이. 역시 게임 잘할. 오케이. 역시 난 천재야. 이건 뭐야, 레버. 아, 여기도 스파크 있네. 서랍 열어. 아, 꽃기요행님 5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열리는 서랍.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거를 땡겨서 올라가고, 이것도 땡겨줌으로써 이거 캐릭터가 잘 안 올라. 오케이, 땡겨주세요. 왜? 그 다음 살짝 겹치기만 하면 돼. 할 수 있어 너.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점프한 다음에 그렇지, nice. 하나, 둘, 셋. 아, 역시 좋았다, 좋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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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nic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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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뭐야? 실내에 도약하라는 건가 설마? 너 거기 왜 갇혔니? 열어줘? 원해? 정말로? 다시 생각해봐. 세상은 정말 위험한 곳이야. 감당할 수 있겠어? 어? 정말로? Real? 레알? 알았어. 가. 은혜 갚아라. 까치도 은혜 갚는 마당에요. 잡아야 되는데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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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분분님 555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죽은 거 아닌가 본데? 이거 진행이네. 누가 봐도. 맞지? 아, 분분이 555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이거 누가 봐도 진행이야. 여기 넘어갈 수 있잖아. 어때? 천재지? 역시 역시 천재야. 여기 넘어갈 수 있잖아. 진행이네, 진행. 여기 원래 못 갔던 데잖아. 원래 이렇게 죽는 게 맞네. 좀만 더 굴러. 좀만 더 굴러와. 아니야, 아니야. 지금 너 넘어간다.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숙여. 빨리 와, 빨리. 야, 와, 와, 와. 넘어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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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얘 움직임에 반응하나 눈? 저기. 야, 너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이 멍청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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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씨, 너 죽을. 오케이. Nice, nice. 아, 뭐야, 죽을 뻔했잖아. 아, 나갈게요. 아, 아, 안 돼! 믿음의 착지. 좋아요. 정말 <laughs> 판단 미스 오졌네. 아, 다행이다. 여기서부터 다. 아, 저것도 배신할 것 같은데, 저거 청소기. 아, 청소도구요, 저거. 야, 슬라이딩도 되네? 나 이제 알았어. 슬라이딩도 되네? 아직 야. 죽을 때 이렇게 죽는 거네. 맞지? 이제 알았다. 죽을 때 이렇게 죽는 거네요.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죽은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런 거에 내가 말했지 아까 메두사에 맞은 것처럼 죽을 것 같다고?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방송용으로 죽은 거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이 정도에 죽을 내가 아닌 거 알잖아요. 그렇죠. 대기. 그렇지, 그렇지. 자, 천천히 가다가 따라가서 아! 오, 전력질주 나이스. 와, 전력질주 나이스. 바로 달려가야 돼 이거. 망설이지 마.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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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짠.
오케이. 빨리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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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야, 두뇌 회전 속도 진짜 쩔었다. 맞지? 뭐야 여기. Excuse me. 깔코니들 있다. 안녕. 걔네들도 안전히 갔으니 나도 가도 되겠지? 바닥이 꺼져 있다거나 막 그런 거 아니겠지? 정말로? 나이스. 뭐야, 챕터 진행인가? 챕터 깬 건가요? 이 게임이 플레이 타임이 그렇게 길진 않대요. 한 3시간이면 깬대. 이 정도 속도라면 뭐 50분 안에 깰 수 있겠죠. 저 같은 게임짤 아니면 어려운 거 하나도 없다. 가자. 야, 계단 겁내 기네. 여기 뭐야? 여기도 문 하나 열려있네? Anybody there? 와, 이 깔코나, 야, 놀랐잖아. 내가 임마 구한 깔코니들이 몇 명인데요? 한 명이야. 이 문 뭘까요? 이거 문이 있는데? 근데 안 열리는 문인가 봐. 뭔지 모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 여기 트랩을 얻어 걸렸다고요? Nope, nope. 절대 아닙니다. 알고 있었어. 가면서 밟으려고 했던 것뿐이야. 뭐야. 야, 깔코니 너 뒤에 있는 거 봤어. 일로 와. 나와. 때리기 전에. 이 자식이 어디 거기서 찔끔찔끔 보고. 일로 와. 버튼 같은 거 있네. 좋아. 뭐야 이거? 어떤 두 명이 자고 있는데요? 어? 나 아니야? 나같이 생긴, 설마 이거 복제된 인간인가? 이 우비 소녀는? 맞지? 두 명이 있어. 똑같이 생겼어요. 단지 어두울 뿐이지 똑같이 생기긴 했어. 둘 다 우비 소년 같은데? 맞지? 뭔가 실험 대상인가 내가? 깔코니들 있어. 너네 거기서 뭐하냐? 아, 설마 이거 주방장인가 이거? 홍보 영상에서 많이 봤던 칼 들고 쫓아다니던데 이거. 맞지? 자고 있네. 무슨 계단이 하나 있고요.
여기 어디야? 누구 노래 부르고 있는데? 어, 이거 초반에 나왔던 여자다 맞지? 오프닝 때 뒤돌고 갑자기 게임 시작됐었는데. 오, 영상 다 봤어요. 어느 세상으로 펼쳐진지 모르겠네. 여기 문 안 열리고요. 여기 뭐 버튼 같은 거 없겠지? 가자. 버튼 누르는데 엉덩이 너무 귀엽다고요? 어디 본 거예요 지금? 어? 이 캐릭터 전체를 봐야지요. 엉덩이를. 일로와 깔코니. 야 깔코나 깔코나. 여기도 문이 있네요. 열 수는 없을 것 같고 올라가서 한번 해볼까? 어? 되나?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백만 스물넷, 아, 백만 스물다섯. 안 되네요. 여기 뭐야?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이 눈에 대한 의미? 저 눈이 뭘까요? 메두사, 정말 마지막 보스는 막 메두사 같은 거 아닐까? 궁금해지네. 깔코니들 어디 갔어? 일로와. 가방이 하나 있고요. 열릴까요 과연? 어? 움직일 순 있어. 좋은 사실이다. 끌고 가야 되네. 저기 옆에 레버 있죠. 야, 여기 비밀문 하나 있네. 모를 줄 알았네. 열려. 그게 열리네. 잠시만 좀 숨을게요. 뭐 올 것 같거든요 지금. 잠깐 숨을게요. 대기. 불길한 소리가 났습니다 지금 방금. 뭐 괴물 같은 거 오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올라가서. 오, 이거 다 탈 수 있는. 옆에 키 있다. 왼쪽에 보이죠? 맞지? 열쇠. 내 거다. It's mine. 쭉쭉쭉 올라간 상태에서 왼쪽으로 올라간 상태에서 올라가고 하나. 할 수 있니? 할 수 있지. 나 믿는다. 게임 너 믿는다. 우비소년. 어? 높은 데서 간다. 점프. 좀 더 안전하게 가줄게 저기로. 있어봐. 가! 지금! 그렇지! 오! 오케이, 나이스. 안 죽었다. 내려가는 거 맞나? 여기 위에 뭐 없지? 뚫어뻥. 어! 인형 있다. 인형. 저거 인형 먹으라고 했었잖아. 오케이. 근데 이거 뭐예요? 점수야? 이거 점수 같은 겁니까 이거? 아, 들러. 던져.
이거 뭔지 모르겠어. 뭐 점수 같은 건가 봐. 아씨! 때렸냐 방금? 그래. 두루마리 휴지가 떨어진 것처럼 떨어지면 돼. 마지막만 빼고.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챙기고. 천천히. 오케이. 집어서. 오케이. 자, 이 열쇠를 어디다 쓰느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열쇠 구멍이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를 거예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말이죠, 던지는 거예요, 사실. 안 깨지네요. 이거는 올라간 상태에서 말이죠, 집어서 문에다 던지면 열려요. 미는 건가 설마? 야! 뭐야 이거 문 미는 거였잖아. 일로와. 키 가자. 너 먼저 올라가 있어. 그 다음 올라갈게 내가. 그렇지. 오케이. 여기 딱 있네. 다행히 높은데 자물쇠 안 잠겨 있어서 다행이네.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얘 엄청 힘 세지 않나요? 맞지? 엄청 꼬맹이. 이거 건드는 순간 따 될 것 같지 않아? 트랭트랭트랭트랭트랭 하면서 막 괴물도 몰려오는 거 아니야? 아니다. 나이스. 이건 뭐지? 던져봐. 역시 울리긴 하네. 이거 어그로용이다. 누가 봐도 어그로용이야. 야, 너 있어봐. 너 필요하다. 정확히 버튼에 던질게요. 물건을 옮기는 동안 스페이스바 누르면 던지기? 근데 저 버튼에 뭐 던질 수가 없는데? 아, 설마 기 모은 다음 던지면은, 아! 으! 한 다음 던지면 되네. 으! 헷! 던지면 안 되고 으! 한 다음 던져야 돼요. 더 길게 으! 이렇게 던져야 돼요. 하! 이렇게 던지면 안 돼요. 야, 원숭이 일로 와. 너 꼭 반드시 어디선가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일로 와. 가자. 여기 버튼 또 있다. 너가 필요하다. 야. 으! 역시 게임잖아. 와, 역시. 맞지? 내 말에 맞지? 어? 이렇지. 어? 게임들은, 이 게임을 좀 하는 사람들은 다 이게 이어져 있습니다. 네. 이미 머리에 정답이 다 있어.
가자. 이 문도 사실 fake야. 왜냐? 이거 던져서 반대편 문 열리기 아닌가 봐요. 아, 왜? 이번에 또 왜? 또 배고파? 또? 또 배고파다고? 안 돼. 배고파하면 이번에 음식 줄 사람이 없어. 생쥐라도 먹을래? 쥐라도? 아, 너희 솔직히 말해. 이번에 배고픈 거 아니지? 아까 먹은 거 잘못된 거지? 야, 저장하는 거 있다. 저장해. 오케이, nice. 너 이번에 똥인 거 안다. 소리부터 남달라. 죽으면 안 돼. 야, 안 돼. 죽지 마. 안 돼. 먹을 거 어디 있을 거야. 제발. 저기 쥐 죽은 거 아니다. 저 쥐고기 먹어. 쥐고기. 쥐가 먹다 남은 거. 제발. 먹어. 아, nice. 맛있네. 잠시만. 야, 나와서 먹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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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위험해! 나와! 나와! 뭐야 이거. 헐, 다 오비소년. 저 뭐냐? 쟤 뭐예요? 나갈 수 있나? 할 수 있겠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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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You can do it. 그렇지. Nice. 저기 문이 살짝 열렸다. 여기로 나가. 도망가, 도망가. 저장해, 저장해. 물건은 제대로. 아, 그래. 아이고, 착해. 아, 여기서 죽는 건가? 오른쪽에 막 손 나오던데. 아. 야, 오비소년, 너 나갈래? 할 수 있어? 꺼내. 아, 넌 좀 밟아야겠다. 미안하다. 저거 만져야 될 것 같아. 위에 있는 거. 미안해. 꺼내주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 <laughs> 넌 좀 밟을게. 부럽지? 아, 아니, 아니. 오케이.
어느 쪽에 있는 거야? 오케이, 여기다. 간다. 슬라이스! 아. 와, 이거 간 건데. 야, 슬라이스 치즈, 아니, 슬라이드 했구만. 와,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슬라이딩 했는데. 와, 대박 사건. 와, 이걸? 너도 화나? 야, 참아. 내가 해줄게. 왜 억울해? 참아. 일로 와, 너. 다시 한번 빌려줘, 너의 힘을. 정확히 수학적 계산을 해야 접근을 해야겠네. 잘 봐요. 아니, 이거 거리가 어느, <laughs> 아니, 근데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여기? 오케이. 야, 이거다. 사실 이거였어. 그렇지? 내 말이 맞지? 이거지? 좋아요. 덩기덕 쿵 더러더러 쿵기덕 슬라이스! 와, 거의 박지성. 응? 뭐야, 이거 문 어떻게 열어? 아, Anybody there? Hey, can you hear me? 여기 위에 길 있네. 괜히 쫄았네. 오케이. 침착해. 여기가 안전해 보인다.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조심. 오케이, nice. 뭐야? 뭐야? 하나님 없어, 하나님 없어, 하나님 없어, 하나님 없어, 하나님, 하나님 없어, 하나님 없어, 하나님 없어. God, God damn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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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 damn it. Oh, God. Thank you, thank you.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아니. Rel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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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얘가 지금 냄새로 맡는 애야. 눈이 안 보여요. 그리고 귀가 발달돼서. 그지? 그렇지! 아하, nice! 아, 미쳤다! God damn it. Please. Answer me, answer me. Nice, nice. 갔다, 갔다, 갔다. 갔어. 좋았다. 제가 손이 길기 때문에 정말 위험할 수가 있어요. 저거 끈을 어떻게 해서 올리지? 잠깐만. 이거 여기 연결돼 있고 내려가서, 아하! 크랭크. 이 크랭크 어디다 쓰느냐? 들러. 아, 들러. 아, nice. 봐봐. 그냥 하라고? 그냥 하라고? 뭐? 강 하라고? 강 해도 될 듯? 뭐? 뭐? 뭐가 어쩌고 어째? 그렇지, 그렇지. 왜냐고요? 왜냐고? 지금 의문형이지? 왜냐고? 왜냐? 한 번에 turn 패스해야 돼요. 아니네.
역시 역시 맞지? 내가 저거 돌렸으면 이미 손 잡혀서 먹혔어 지금. 봐봐. 문 닫혀라 빨리. 그렇지. 땡기고. 아! 슬라이스 아하! 야 와봐. 쫄. 손 들여다봐. 손 확 잘라볼라 이렇게 손 꺼내. 한번 넣어봐 손. 야, 손 넣어봐. 손 길더만 넣어봐. 확 그냥 잘라볼라 게. 아, 쫄. 신발? 욕한 거 아니에요. 신발 진짜 신발 떨어져서 신발이라고 한 거야. 오케이. 야, 근데 진짜 솔직히 판단력 좋지 않았어요? 아, 또몽또몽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가자. 아까 판단력 쩔었잖아. 바로 망설임 없이 막 달렸었잖아요 초반에. 개쩔었지 솔직히. 아, 뭐야 이 썩은 냄새들. 아 뭐야 신발 천국이잖아 이거. 대기. 흐름을 판단해봐. 그냥 가. 여기 꼬칼콘들 나와. 너네 숨어있는 거 알아. 누가 봐도 안 나오네요. 없네. 방금 뭔 소리 났는데?